오늘은 특별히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최근 통계를 보면 육십 세 이상 노인의 가정 내 안전사고가 최근 오 년간 매년 평균 이십팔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러한 사고의 팔십오 퍼센트가 익숙한 생활용품들로 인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노인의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 안전사고의 대부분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물건들의 적절한 교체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서울대학교 노인의학연구소와 대한노인병학회의 자료를 바탕으로 예순 살 이후에는 반드시 바꾸거나 없애야 할 열 가지 물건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물건은 응급 전문의들이 자주 보는 노인사고의 원흉이라고 하니 끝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오래된 다용도 가위. 가정의학과 전문의들의 연구 결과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손관절 부상 중 이십삼 퍼센트가 다용도 가위 사용 중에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골관절염이 있는 경우 이 위험성은 두 배 이상 높아집니다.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손의 악력이 사십 대 때에 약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이는 일반 가위를 사용할 때 필요한 적정 압력의 칠십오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죠. 결과적으로 가위를 사용할 때 과도한 힘을 주게 되고 이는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관절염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의료 전문가들은 특히 오 년 이상 된 다용도 가위의 경우 날이 무뎌지면서 사용 시 필요한 힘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고 경고합니다. 이는 단순히 불편함의 문제를 넘어 심각한 안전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소비자원이 발표한 고령자 생활용품 안전성 조사에서도 다용도 가위로 인한 사고가 연간 약 이천팔백 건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러한 사고의 구십이 퍼센트가 오래되고 무뎌진 가위를 계속 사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현대 의학기술의 발전으로 이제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다양한 전문 도구들이 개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손 힘이 약한 노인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전동 가위는 단 사분의 일의 힘으로도 일반 가위와 동일한 절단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도별로 특화된 안전 커터나 전용 가위들은 사용 시 필요한 힘을 최소화하면서도 더 안전하고 정확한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 낡은 실내화. 대한노인병학회의 최근 연구 결과에는 노인의 낙상사고 중 실내화로 인한 사고가 전체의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사고의 팔십이 퍼센트가 일 년 이상 된 실내화 사용자에게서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발 전문의들의 분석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이 되면 발의 감각 수용체 수가 이십 대 때의 약 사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이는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미끄러움이나 불안정함을 제때 감지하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재활의학과 팀이 실시한 실험 결과 육 개월 이상 사용한 일반 실내화의 경우 미끄럼 저항지수가 새 제품의 약 삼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물기가 있는 환경에서는 이 수치가 더욱 낮아져 새 제품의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국제노인의학저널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발 건강은 전반적인 신체 균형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부적절한 실내화 사용은 발의 아치를 무너뜨리고 이는 무릎과 허리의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기술의 발전으로 개발된 새로운 실내화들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신 메모리폼 소재는 발의 압력 포인트를 분산시켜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대 육십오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나노 기술을 적용한 미끄럼 방지 처리는 일 년 이상 사용해도 초기의 마찰력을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세 번째, 유리로 된 거울과 액자. 대한안전관리학회의 조사에 따르면 가정 내 유리 제품 관련 사고의 사십오 퍼센트가 거울과 액자로 인해 발생하며 이 중 육십오 퍼센트가 육십 세 이상의 노인에게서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벽걸이 거울이나 대형 액자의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고정장치의 안전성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오 년 이상 된 벽걸이 고정장치는 초기 강도의 사십 퍼센트까지 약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더욱이 지진공학 전문가들은 최근 증가하는 미세지진이 벽걸이 제품의 안전성을 크게 위협한다고 경고합니다. 진도 삼 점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경우 노후화된 고정장치는 순간적으로 파손될 수 있습니다. 의료진들이 특히 우려하는 것은 유리 파편으로 인한 이 차 피해입니다. 노년기에는 상처 치유 능력이 사십 대에 약 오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저하되며 작은 상처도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무거운 냄비와 프라이팬. 정형외과 전문의들의 연구 결과입니다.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손목 및 어깨 관절 질환 중 삼십일 퍼센트가 무거운 조리도구 사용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특히 무소의 냄비나 두꺼운 프라이팬의 경우 물이나 음식을 담았을 때 무게가 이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손목 관절이 안전하게 들 수 있는 권장 무게인 일 점 팔 킬로그램을 크게 초과하는 수준입니다. 이는 손목 관절이 안전하게 들 수 있는 권장 무게인 일 점 팔 킬로그램을 크게 초과하는 수준입니다. 관절염 전문의들의 분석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의 경우 손목 관절의 부하 저항력이 삼십 대의 약 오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거운 조리도구를 사용하면 관절에 심각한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한국산업안전보건연구원의 조사에서도 주방에서 발생하는 화상사고의 사십이 퍼센트가 무거운 조리도구를 다루다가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끓는 물이나 뜨거운 기름을 옮기는 과정에서의 사고가 가장 빈번했죠. 다섯 번째, 높은 의자와 소파. 재활의학과 전문의들은 항상 경고하는 것이 있습니다. 좌면이 너무 낮거나 높은 가구는 무릎 관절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다고 말이죠. 실제로 노인 관절 질환의 이십팔 퍼센트가 부적절한 높이의 가구 사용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팀의 분석에 따르면 의자에서 일어설 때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은 체중의 최대 세 배에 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좌면이 너무 낮은 소파의 경우 이 수치가 네 배까지 증가할 수 있죠. 더욱 심각한 것은 혈액순환의 문제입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들은 너무 푹신한 소파에 오래 앉아있으면 하지정맥류나 심부정맥 혈전증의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고 경고합니다. 여섯 번째, 오래된 전기장판과 온열 매트. 화재 안전 전문가들의 분석 결과 가정 내 전기 화재의 십오 퍼센트가 노후된 전기장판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화재의 칠십오 퍼센트가 삼 년 이상 사용한 제품에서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피부과 전문의들은 더 심각한 문제를 지적합니다. 육십 세 이상의 경우 온도 감각이 삼십 대의 약 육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저하되어 있어 화상의 위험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노인 화상 사고의 삼십팔 퍼센트가 전기장판 관련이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는 경우 말초신경병증으로 인해 온도 감각이 더욱 둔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사십이 도의 온도에서도 심각한 저온 화상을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전기안전공사의 조사에 따르면 전기장판의 열선은 평균 삼 년 사용 후부터 급격한 노화가 시작됩니다. 이때부터는 국소적인 과열이나 합선의 위험이 크게 증가하죠. 일곱 번째, 낡은 전기면도기와 이발기. 대한피부과학회의 연구 결과 육십 세 이상 노인의 피부는 이십 대에 비해 재생 능력이 사십팔 퍼센트 감소하며 상처 치유 속도는 최대 육십오 퍼센트까지 늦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면도기로 인한 작은 상처도 심각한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 지적되었습니다. 노화된 전기면도기의 위험성은 세 가지 측면에서 분석됩니다. 첫째, 면도날의 미세 손상으로 인한 피부 자극입니다. 전자현미경 관찰 결과 일 년 이상 사용한 면도날은 표면에 미세한 요철이 발생하여 피부 손상 위험이 이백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둘째, 내부 모터의 성능 저하로 인한 불규칙한 작동입니다. 공학연구소의 분석에 따르면 이 년 이상 사용한 전기면도기의 모터 성능은 초기 대비 평균 삼십칠 퍼센트 감소하며 이는 면도 중 예기치 못한 날카로운 움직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위생 문제입니다. 미생물학 연구에 따르면 오래된 면도기 내부에는 십오만 개 이상의 세균이 서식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복잡한 리모컨들. 신경과학 연구진들의 연구 결과 복잡한 리모컨 사용이 노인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평균 이십팔 퍼센트 상승시키며 이는 혈압 상승과 수면 장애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노인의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다수의 리모컨 사용은 노인의 인지 부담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특히 네 개 이상의 리모컨을 사용하는 경우 일상적 스트레스 지수가 두 배 이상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야간 사용 시의 문제입니다. 조명이 어두운 상황에서 작은 버튼을 찾으려 할 때 노인의 시각적 스트레스가 평상시의 세 배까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홉 번째, 두꺼운 이불과 담요. 수면의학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 과도하게 무거운 이불은 노인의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실제로 무게가 삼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이불을 사용할 경우 수면 중 체위 변경 횟수가 사십이 퍼센트 감소하며 이는 근골격계 통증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관절염이 있는 노인의 경우 무거운 이불로 인한 압박이 관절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전문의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불의 무게를 일 킬로그램만 줄이는 것만으로도 아침 관절 강직 증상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호흡기 전문의들도 경고합니다. 두꺼운 이불은 습기를 머금기 쉬워 집먼지 진드기의 번식을 촉진합니다. 실제로 오 년 이상 사용한 두꺼운 이불에서는 새 이불보다 평균 팔 점 사 배 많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마지막은 복잡한 자물쇠와 열쇠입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의 통계는 충격적입니다. 노인의 응급실 방문 사례 중 상당수가 열쇠나 자물쇠 사용 중 발생한 사고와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야간이나 우천 시에는 이 위험도가 이 점 오 배까지 증가합니다. 복잡한 자물쇠와 열쇠로 인해 생기는 대부분의 사고가 차지했죠. 또한 손목 터널 증후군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복잡한 자물쇠를 반복적으로 조작하는 것은 손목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손목 터널 증후군 환자 중 삼십오 퍼센트가 잦은 열쇠 사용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심리적 불안감입니다. 노인정신의학 전문의들의 연구에 따르면 복잡한 잠금 장치는 노인들의 불안감을 크게 증가시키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야간에 열쇠를 찾지 못하거나 자물쇠를 여는 데 실패하는 경험은 장기적인 불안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노년의학 전문가들은 이러한 위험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노인의 삶의 질이 평균 사십오 퍼센트 이상 개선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안전성 향상에 그치지 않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